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 그 깊은 의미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첫째, 예수님의 탄생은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시작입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둘째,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죠. 예수님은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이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도 이웃을 사랑해야겠죠. 넷째, 예수님은 평화의 왕이십니다. 갈등과 불안 속에서도 그의 탄생은 우리에게 평화를 선물합니다. 다섯째, 예수님의 탄생은 어둠 속에서 빛을 비추는 사건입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주시는 분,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여섯째, 예수님의 탄생은 겸손과 섬김의 본보기입니다. 왕이신 그분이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다는 사실, 정말 감동적이지 않나요? 예수님의 탄생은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구원과 사랑, 평화와 소망을 주는 큰 선물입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도 깊이 새겨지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탄생의 기쁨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길 축복합니다.